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경에는 너 자신을 연단하라 했지만 이것은 결국 내 자신을 연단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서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9절에 보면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9절을 같이 읽읍시다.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하도다. 미쁘다라는 말은 이쁘다 하는 말하고 전혀 다릅니다. 상당히 잘생겼다 또는 이쁘게 생겼다 할 때 이쁘다라는 말은 잘생겼다는 의미인데, 미쁘다는 말은 약속을 꼭 지킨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미쁘다는 사람에게 쓸 수 있는 용어는 아닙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에 지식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미쁠 수가 없습니다. 100% 완전하게 자기 했던 말들을, 약속을 지킬 수가 없어요. 마음은 운이는데 육신이 약하여서 지키고 싶은 마음은 꿀떡 같아도 상황과 형편 속에서 지키지 못하지만, 이 미쁘다는 말은 주로 하나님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미쁘다는 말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지키신다 또는 보증하신다라는 말입니다. 한자로는 신실하다 이런 말입니다. 신실한, 믿을 신, 열매 실이다. 하나님이 말씀을 믿는 자에게 말씀의 믿음대로 열매 맺게 해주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실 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서 미쁘다는 말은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약속의 말씀대로 100% 그대로 이룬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하다. 이 말은 이 앞에 있는 내용이 정말 모든 사람이 귀를 기울이고 들어야 되고 새겨야 되고 그리고 삶에 적응해야 될 말씀이라는 말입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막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리기도 하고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같이 지난주도 성례식이 있으면 새벽기도에 1, 2, 3부, 또 성례식, 성찬식 이렇게 또 오후에는 문화교회에서 설교하고 또 이번 주도 이렇게 오후 예배까지 다 하다 보면 아무리 열심히 준비를 하도 마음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잘 해낼 수 있을까? 그런 두려움이 제게 있습니다.
또한 말씀을 듣기 위해 성도님들이 얼마나 많이 시간을 내고 마음을 내 오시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준비해서 요리사 같으면 정말 영양가 있게 신선하게 또 먹을 수 있도록 잘 준비해서 밥상을 차려드려야 된다 하는 영적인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새벽기도 또 주일 1, 2, 3부 설교, 오후 예배 설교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설교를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영적인 굉장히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빌립보서 4장 13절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다는 말은 그분의 능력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그분이 능력을 공급해 주신다는 말이에요. 그것을 내가 믿고 나가면 그분께서 내게 능력 주심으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 원래 그 빌립보 4장 13절에 보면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건데, 그 말씀은 좀 더 넓게 확장해서 말하자면 우리의 모든 삶의 환경 속에서도 그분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다면 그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견딜 수 없는 걸 견디고 사랑할 수 없는 걸 사랑하고 용서할 수 없는 걸 용서하고 해낼 수 없는 것을 해낼 수 있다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늘 외우면서 그래, 하나님이 힘 주실 거야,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믿고 강단에 선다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에 가서 또는 기도원에서 설교하면 더 부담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면 내가 할 수 있어. 그래서 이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이 말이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또 제게는 빌립보 4장 13절이 이렇게 큰 받을 만한 말씀으로 하나님 약속대로 이루신다는 말씀으로 제게 큰 힘이 되는 것처럼 오늘도 이 말씀들이 여러분께서 받을 만한 아주 귀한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제목처럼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망령되고라는 말은 헛되고 허탄한 속빈 강정과 같은 이런 신화를 버려라. 당시에 소아시아에 세워졌던 이 교회들, 바울이 선교하며 세웠던 교회들 보면 그 교회들 가운데 망령되고 이 허탄한 속빈 강정 같은 신화를 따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겁니다. 이걸 버리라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보게 되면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불교도 믿고 유교도 믿고 세상에 이것도 믿고 짬뽕에 믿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비빔밥이거든요. 꼭 섞는 거를 싫어한단 말이에요. 구약에 보면 하나님도 섬기면서 우상도 섬긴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 바울에게 디모데를 통해 주신 말씀이 비빔밥 신앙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려면 끝까지 확실하게 예수의 말씀을 믿어야 되지, 예수 믿어서 구원받는 것은 예수식으로 믿고 세상 살아가는 것은 유교식, 불교식으로 살아간다면 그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지 못한 것이지요. 혹시 우리도 그렇게 살고 있지 않는지요? 섬기라 하면서도 우리도 모르게 섬김 받으려고 하고 베풀어 하면서 우리는 자꾸만 받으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서 예수 믿고 살고 있지는 않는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버려야 될 것은 과감하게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경건의 시작은 버리는 데부터 시작합니다. 설교를 하다 보면 가장 힘들 때가 뭐냐면 설교 내용이 많이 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짧게 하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그럼 설교 준비를 충분히 해놔요. 그럼 맨 마지막에 설교자가 해야 될 게 뭐냐? 더 중요한 것을 위해서 덜 중요한 것을 버리는 작업입니다. 일명 저는 그걸 사족을 제거한다고 하는데 더 중요한 걸 위해 덜 중요한 걸 버리는 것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그거 다 하게 되면 설교 시간 보통 32, 3분 안에 설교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군살을 제거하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믿는다면 우리 속에 군살과 같은, 근육이 아니고 군살과 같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 같은 것들, 내 생각, 내 고집, 세상적으로 이상하게 접목되어진 이단적인 성향들, 이런 생각들을 과감하게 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이 경건이라는 말이 알듯하면서 모르는 말입니다. 이 경건이라는 이 헬라 단어는 선하다는 말과 또 놀라다 두렵다는 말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 이 경건은 뭘 보여주냐면 선하다는 말과 두렵다는 말의 합성어인데 묶으면 선한 두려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경건이라는 것은 뭘 말해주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을 살게도 하고 죽이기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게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이런 생사화복을 지고 계시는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을 분명히 어떤 분인지 안다면 선한 두려움을 가진다는 거죠. 그 선한 두려움을 가지는 것이 바로 경건입니다. 경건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똑바로 아는 거예요. 분명하게 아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라고요? 경건입니다. 종종 여러분 이렇게 차를 이렇게 몰고 가시다 보면 경찰관이 막 서라고 그래요. 그럼 어찌해야 됩니까? 경찰관 제복을 안 입었으면 누가 이러면 뭐 쓸데없는 사람이 그란다 싶어도 경찰관 제복을 입은 사람이 막 오라면 차를 몰고 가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차를 거기에 세워야 됩니다. 왜요? 경찰의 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복의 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대한 선한 두려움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경건이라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생사화복을 지고 계시고 전능하시고 창조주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 때 오는 신앙적인 나의 영성이 바로 경건입니다. 영어로는요, 한번 띄워주세요. Godliness라고 나옵니다. 제가 발음이 좀 안 좋아서요. Godliness라 나오는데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 같다 이런 뜻처럼 보이는데 이 말은 경건이라는 말은 이게 뭐에 나오냐면 신과 같이 하나님과 같이 생각하고 행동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신이 아니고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떻게 행동하실까? 그게 바로 뭐예요? Godliness입니다. 경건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경건이라는 말은 우리가 좀 모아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알고 내가 선한 두려움을 가지는 겁니다. 그 두려움을 가지는 사람은 그 결과적으로 어떤 모습이 나타난다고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각을 품으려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대로 순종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경건이라는 말이에요. 이 경건은 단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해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그 하나님 어떤 분을 알고 선한 두려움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 이 순간에 어떻게 생각하실까? 어떻게 행동하실까를 생각하고 내가 그 주시는 생각, 행동을 가지고 그대로 행하는 것, 그게 바로 경건입니다. 그러므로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라는 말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내가 선한 두려움을 가지고 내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내가 그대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너 자신을 연단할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 형상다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너 자신을 연단하라는 거예요. 이 연단하라는 말은 이 원어 뜻은 채우기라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이 채우기라는 단어는 바로 연습하다는 단어죠. 연단하라면 연습하라는 말입니다. 운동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또 시합에 이기기 위해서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하잖아요. 열심히 딸리면 노력하죠. 그게 바로 연단하다는 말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싸워야 될 대상이 있죠. 마귀와 싸워야 되고 세상 욕심과 싸워야 되고 나의 정욕과도 싸워야 돼요. 그리고 이 전쟁이라는 것은 이기고 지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운동시합은 이기고 지는 것이 있듯이 마찬가지로 우리 영적인 전쟁도 우리가 이기고 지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마귀에 지지 않아야 되고 세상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야 되고 자기의 욕심과 정욕에 이겨내야 되거든요. 그걸 위해서 연습하고 또 연습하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경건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그저 마술사가 보자기에 싹 열면 뭐 비둘기 나왔다가 막 계란 나왔다가 뭐 나왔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수많은 연습과 노력을 걸쳐야만이 경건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신앙과 그런 영성이 주어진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경건을 다른 말로는 영성이라고 표현해도 틀린 말이 아닐 줄 압니다. 참 저 사람 경건한 사람이야. 참 경건한 사람이라는 그 말은 결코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연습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 진짜 경건은 모양만 갖는 것이 아니라 뭐까지요? 능력까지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능력이 뭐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 걸 분명히 알고, 그래서 내가 선한 두려움을 가지고서 내 말과 행동을 조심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을 따라 원하는 뜻대로 내가 행동하는 것, 그게 바로 경건이라. 바로 경건의 능력이죠. 여러분, 우리가 한순간에 절대 경건에 이룰 수가 없습니다. 미국의 오늘 유명한 사업가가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유명한 대학에 넣으려고 갔습니다. 학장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이 대학에 무슨 과에 들어가기를 원한다. 그래서 학장을 만나면서 돈을 좀 많이 기부를 하고, 그래서 그 학교에 들어가기로 했는데, 그래서 혹시 어떻게 공부하는 대학 과정이 어떠냐 보니까 과정이 복잡한 거예요. 과목도 많고. 그래서 유명한 작가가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아들은 인내가 부족해서 이 많은 모든 과정을 다 헤쳐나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좀 줄일 수 없습니까? 짧은 시간 내에 좀 할 수 있는 그런 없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자 그 학장님이 했던 유명한 말이 이 말이죠. 호박은 두 달만 있으면 호박이 생기는데 참나무 열매는 참나무 심어서 20년 걸린다는 거예요. 당신의 아들이 어떤 사람이 될 건 당신이 결정하라는 거예요. 두 달 만에 뭘 얻으면 호박을 얻을 것이고 20년을 기다리면 참나무 열매를 얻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경건의 능력은 그 한순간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귀한 것일수록 많은 시간과 노력과 땀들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우리 남의 것 좀 빼앗고 괴롭히는 사람들을 뭐라고 그랬느냐? 불한당이라 해서 불한당. 야, 이 불한당 같은 뭐야? 이렇게 이야기했죠. 이 불한당 뜻이 뭡니까? 아니 불자에 대가 땀 한자입니다. 땀이 안 나는 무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땀 흘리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 다 불한당이라고 불렀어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 쉽게 뭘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많은 수고와 땀을 흘려야 경건에 이르는 능력을 우리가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말콤 트로멜이 아웃라이어라는 이 책을 지었죠. 아웃라이어라는 뜻은 어떤 분야에서 매우 뛰어난 성공한 사람을 일으켜서 아웃라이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보니까 그 핵심이 1만 시간 법칙에 적용이 되더라는 겁니다. 어떤 한 분이 한 분야에서 그 사람이 그 정도로 뛰어난 전문가가 될 때는 1만 시간을 투자해야 되더라는 겁니다. 모차르트가 그렇고 빌 게이츠가 그렇고 뭐 여러 사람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적어도 1만 시간을 투자해야 그런 아웃라이어에 도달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열심히 하고 대충 열심히 해가 주어지는 것들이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경건에 이르는 능력을 가진 사람 되려면, 정말 경건의 능력을 가진 아웃라이어가 되려면 우리가 1만 시간을 투자할 만한 그런 열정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1만 시간 하루에 3시간 같으면 10년이 걸립니다. 우리 그만큼 성경을 많이 읽고 말씀을 듣고 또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몸부림을 치고 또 우리가 소그룹 하면 소그룹에 참석하고 또 우리가 주일 오후뿐만 아니라 주일 새벽도 평일 새벽에도 나와서 기도하고 수요일도 금요일도 나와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몸부림 이런 과정들이 겪어야 우리가 경건의 아웃라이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은 분명한 연습이 없으면 한순간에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딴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 자신을 연단하고 또 연단하고 연습하고 연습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제가 좌우명으로 삼는 그 중에 하나가 연습은 완전함을 만든다라는 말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라고 연습은 완전함을 만든다. 비록 당장은 좀 안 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계속 연습하다 보면요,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면 쉬워지고 재밌어지고, 익숙하고 재밌어지고 쉬워지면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첫술에 배부를 수 없는 것처럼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힘쓰고 힘쓰고 애쓰고 애쓰면 연습은 뭐요? 완전함에 이르도록 만들어 줍니다. 제가 새벽에 기도할 때 우리 교역자들 보고 남의 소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 열심히 자꾸 통성으로 기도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목회자들이 말을 하다 보면 설교를 충분히 준비를 하지만 말이 끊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하시다 보면 말이 안 되면 뭐 기도 안 되면 바라옵고 원하옵고 기도하옵나니 하면서 다음 말 생각하시죠. 또 안 되면 아버지 뭐 주님 하다가 좀 쉬었다가 또 하죠. 그럴 때 없습니까? 여기는 그런 분이 한 분도 없는가? 목사는, 전도사님들은 우리가 어쨌든 이 전문가입니다. 그러면 기도하는 것이 막히지 않아야 돼요. 설교할 때 막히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새벽마다 부단히 연습하고 노력해야 이것이 우리가 더듬지 않고 필요한 단어들, 필요한 내용들을 전달할 수 있는 노력들이 우리에게 그만큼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왜 우리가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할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자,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육체의 연단과 영적인 연단, 경건이죠. 이게는 차이가 있습니다. 유익의 차이가 있어요. 육체를 연단하면, 육체를 자꾸만 연습하면, 그죠? 쉽게 말로 운동을 하고 몸을 자꾸만 잘 다듬으면 약간의 유익이 있습니다. 어떤 유익이 있습니까? 몸이 건강하죠. 몸이 건강하니까 어떤 일을 해도 덜 지치지요. 덜 피곤하지요. 그러니까 효과나 효율이 더 높아지지요. 또 몸이 건강하니까 병원은 갈 일도 없죠. 돈도 적게 들지요. 여러모로 유익하지요. 그래서 육체의 연단을 위해서 여러분 노력 많이 하시죠. 뭐 등산하시는 분들 계시고 매일 새벽 기도는 안 가도 성경은 안 읽어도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육체 연단도 해야 되지만 영적인 연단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연단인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는 거죠. 어느 범사예요? 내생과 금생. 이 땅과 저 우리가 죽어가는 천국에서도 둘 다 유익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경건한 신앙생활하면 어떤 유익이 있겠습니까? 우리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고난 가운데도 함께 하실 것이고 불 가운데 물 가운데도 함께 해주실 것이고 우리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면 하나님 피할 길과 능력과 은혜를 주실 것을 믿으니까 마음에 평안이 오고 기쁨이 오고 감사가 와요. 아멘 소리가 적게 나오는 거 보니까 우리가 영적인 연단하는 과정이 모든 일이 고속도로처럼 풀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악인과 선한 사람 사이에도 똑같이 고난이 옵니다. 어려움이 옵니다. 어쩌면 무릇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데 더 큰 핍박과 어려움이 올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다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는 일을 하려고 선한 두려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다 보면 하나님이 때마다 일마다 도와주지 않습니까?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그러니까 영혼이 잘 되니까 어떻게 해요? 내 영혼이 잘 되니까 범사도 잘 되고 하는 일도 잘 되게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 마음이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없으면 하는 일도 재미가 없습니다. 기쁘지 않아요. 그럼 효과도 안 나타나요. 일도 잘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 금생도 유익하죠. 내생에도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생각을 가지고 행동을 하고 살면 하늘의 상급이 크실 줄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 우리가 오전에 묵상했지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경건하게 살려고 도전을 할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슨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지식의 능력과 모든 서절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이해력의 능력과 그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특별히 다니엘에게는요 꿈과 환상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까지 주심으로 얼마나 그를 크게 금생에도 사용하시고 내생에도 사용하십니까? 그래서 다니엘처럼 우리 옳은 사람도 옳은 길로 인도하자는 다니엘처럼 별과 같이 빛난다고 주님이 그렇게 약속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육체의 연단도 많이 하시고 영적인 연단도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왕이면 좀 새벽도 열심히 좀 기도하시고 좀 나오셔서 정 새벽에 나오기 힘들면 저녁이라도 교회 나오셔서 기도하고 또 수요일도 좀 나와서 함께 말씀 듣고 불가피하게 직장생활 안 되면 그렇지만 설령 동막교회 못 나오면 가까운 교회라도 좀 가든지 또는 금요일에는 여러분 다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어지간하면 좀 나오셔서 중직자들이라면 나오셔가지고 좀 말씀 부여잡고 기도하고 딴 날은 못 나와도 새벽 기도에 주일 새벽에는 좀 나와서 함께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도 읽고 우리가 영적인 경건의 연단을 이르도록 계속 연습하면 틀림없이 하나님은 금생과 내생에 여러분에게 큰 복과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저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 읽고 기도하면요, 요새 다니엘서를 이제 속으로 본다고 제가 깊이 묵상하며 읽거든요. 막 가슴이 벅찬 거예요. 은혜가. 가슴이 벅찬. 그래서 이걸 설교하고 싶다는, 뭐 이전에 그 설교를 다 들었지 않습니까? 막 가슴이 막 벅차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바벨론 땅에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신다는 그 감동이 이 땅에도 이 동인동 지역에도 우리 성도 삶에도 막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뜨거운 마음이 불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막 정말 하나님만 정말 붙들고 매달리면 이런 다니게 주신 능력들을 하나님이 주실 것 같다는 그 마음에 불붙음이 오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당시 중세 수도사들은 경건에 이르도록 연습하기 위해서 그들 나름대로 이렇게 방법을 썼다고 그래요. 방 안에다가 그 큰 눈을 하나 그려놨대요. 누가 물었대요. 그게 무슨 눈이냐니까 저 눈 하나님의 눈. 하나님이 지금 나를 쳐다보고 계신다고. 그래서 수도사 방들, 뭐 식당, 수도 기도하는데 붙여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기도 그려놨대요. 저게 뭐냐니까 하나님이 세밀하게 다 듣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말 한마디 행동을 조심했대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글귀를 적어놓음으로 순간순간 그걸 보면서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이런 결단을 내렸대요. 오늘 우리 모두도 따라합시다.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 경건 영적인 연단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세에 약속이 있는 줄 알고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